사월 BLS 고용보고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논팜 일자리는 십칠만 오천 개 집계가 됐고요. 실업률은 삼 점 구로 잡혔습니다. 전반적으로 고용이 줄어들고 있고 실업률도 높아졌는데 뭐 시장의 흐름을 보게 되면 아직까지는 배드 뉴스가 good으로 작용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기존의 모멘텀이 뭐 꺾였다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만약 증시가 제대로 된 조정을 받을 국면이 생긴다면 그 모멘텀은 나쁜 지표를 나쁘게 해석하는 그 시점이 될 겁니다. 뭐 따라서 지금의 흐름을 놓고 봤을 때는 아직은 과거처럼 뭐 크게 달라진 시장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고요. 뭐 전반적으로 BLS 고용보고서의 흐름을 보게 되면 헤드라인 자체는 뭐 그렇게 크게 우려할 만한 내용은 아니지만 디테일하게 변동성을 갖고 움직이는 지표들을 보게 되면 좀 다르게 해석을 할 여지가 있습니다. 오늘 좀 그 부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BLS 고용보고서는 매번 개정이 되죠. 이번에 십칠만 오천 건으로 집계가 된 것도 뭐 두 번, 세 번 지나면서 개정이 될 겁니다. 지난 이월 달에 나왔던 최초 논팜 일자리는 이십칠만 오천이었는데 최종은 이십삼만 육천으로 삼만 구천 건이 더 하향 수정이 됐습니다. 근데 이 이십삼만 육천 건이라는 것도 제대로 된 숫자가 아니죠. 이 BLS 고용보고서는 속도에 집중을 하고 정확도는 상당히 좀 떨어집니다. 이 정확도는 뭐가 높냐? 이 필라델피아 연은의 데이터를 갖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었죠. 단 정확도는 높긴 한데 너무 늦게 발표가 됩니다. 이 BLS 고용보고서의 표본 오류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지적되는 내용을 제가 말씀드렸었고, 큐씨더블유라는 이 벤치마크 수치를 조정해서 필라델피아 연준이 발표하는 데이터가 이겁니다. 자, 그래서 이십이 년 사 분기부터 이십삼 년 삼 분기까지의 공식 집계율이 이 퍼센트가 아니고 실제로는 일 점 오 퍼센트 증가에 그칠 것이다. 특히 삼 분기, 이십삼 년 삼 분기 경우에는 비엘에스는 일 점 칠로 잡혔지만 필라델피아 벤치마크 수치로 조정을 해본 결과 이게 정확도가 높다 이거죠. 영 점 오에 그쳤다. 한마디로 지금 보시는 고용 데이터가 과대평가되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 얘기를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그마저도 계속 이렇게 하향 수정이 되는 경향이 뚜렷하고 이십삼 년 전체 평균으로 봤을 때 대략 한 삼십만 건 정도가 하향 조정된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뭐 감안해서 지금 BLS 고용보고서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사월 BLS 고용보고서의 헤드라인 십칠만 오천 개 논팜 일자리가 잡혔다라는 것은 뭐 잘 아시겠지만 이제 기업 대상의 조사로 잡힌 겁니다. 기업 대상의 조사는 보시면 표본이 육십육만 육천 개 정도의 사업장으로 조사를 하는데 문제는 응답률이 사십삼 퍼센트로 현저히 낮죠. 그거에 비해서 가구 대상 조사는 표본은 적지만 응답률이 그래도 높습니다. 대략 칠십 퍼센트 가깝게 응답률이 나오고 있고요. 따라서 헤드라인으로 잡히는 이 십칠만 오천 건은 기업 대상으로 조사한 논팜 일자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기업 대상의 추이를 보시게 되면 와이오와이로는 일 점 팔 퍼센트 증가입니다. 여기서 쭉 떨어지긴 했지만 아직 뭐 이렇게 증가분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고요. 뭐 물론 과거 추이를 놓고 봤을 때 기업 대상 조사는 잘 민감하게 떨어지진 않아요. 뭐 뒤에 제가 가구 대상 조사와 비교를 해드리기도 하겠지만 그게 민감도가 크게 움직이는 수치가 아니기 때문에 뭐 이게 증가 속도가 좀 둔화되고 있다 정도로만 확인이 되는 거고요. 엠오엠으로 보시더라도 여전히 영 점 일 퍼센트 증가로 다만 추이 자체는 계속 줄어들고 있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나온 일자리 중에 가장 많이 줄어든 게 이 정부 일자리가 많이 줄어들었죠. 뭐 이런 부분. 그래서 오히려 이 부분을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헤드라인이 줄긴 했지만 대체적으로 민간에서의 고용이 그렇게 생각만큼 줄지 않았다. 뭐 이건데 뭐 이게 이십사만 삼천에서 십육만 칠천이면 많이 줄은 게 맞습니다. 뭐 하여튼 좋은 걸로만 해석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 어찌됐든 기업 대상 일자리는 많이 줄었고 그리고 특히 정부가 주도를 많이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다음은 이제 실업률에 계산이 되는 가구 대상 조사인데요. 보시게 되면 지난달에 비해서 이만 오천이 증가를 했습니다. 뭐 증가를 하긴 했지만 가구 대상 조사의 증가 추이를 보시게 되면 와이오와이가 영 점 삼이 퍼센트거든요. 아까 기업 대상이 일 점 팔 퍼센트 증가였던 거와는 상당히 다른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구 대상 조사가 조금 민감하게 변동성을 갖고 우리가 선행해서 살펴볼 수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과거 경기 침체 구간을 보시게 되면 먼저 가구 대상 조사가 급감하는 패턴이 나왔는데 이번에도 동일하게 나온 거고요. 엠오엠으로 보시게 되면 영 점 영이 퍼센트 증가에 그쳤습니다. 전체적인 추이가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확실히 기업 대상 조사보다는 민감하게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데이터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가구조사 대상으로 실업률이 집계가 됩니다. 삼 점 구로 집계가 됐고 경제활동 참가율은 육십이 점 칠 계속 동일한 수준에서 집계가 되고 있고요. 뭐 이렇게 실업률이 나오다 보니까 지금 샴의 법칙이 영 점 삼칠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지금이 삼 점 구니까 오월달 사, 유월달 사 점 일 퍼센트만 나오게 된다면 삼의 법칙에 부합하는 수준의 위치에 있는 거고요. 샴의 법칙은 삼 개월 평균 실업률이 이전 일 년치 최저치보다 오십 비피 이상 높게 되면 경기 침체 진입으로 평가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이 삼 점, 실업률이 삼 점 구니까 앞으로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씩만 높아지면 경기 침체 진입이라 볼 수가 있는 거고, 물론 오월 달에 더 높게 나오면 더 땡겨지겠죠.
따라서 아까 제가 쭉 설명드렸다시피 BLS 고용보고서에 있어서 헤드라인은 기업 대상으로 조사가 되는데 그 이유가 표본이 크기 때문에 그렇고 단 응답률이 떨어진다. 가구 대상은 실업률로 집계가 되는 방식인데 표본은 적지만 응답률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런데 과거 추이를 놓고 봤을 때 기업 대상에서는 우리가 선행해서 살펴볼 만한 데이터의 변화는 엿보기가 좀 어렵지만 그럼에도 엠오엠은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는 추세가 나타났고 그보다는 먼저 우리가 민감하게 가구 대상 조사에서의 변화를 살펴보면 선행해서 고용시장을 더 정확하게 들여다볼 수 있다. 이 얘기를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또 중요한데요. 가구 대상 조사에서 실업 사유를 함께 발표를 하고 있어요. 이번 달 지금 해고로 실업된 인원이 십구만 구천 건으로 크게 좀 증가를 했는데 당연히 실업 사유를 보게 됐을 때 해고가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패턴이 있는데 실업 사유 중 해고의 비중이 급격하게 늘어날 때 상당히 경기 침체 시그널로 해석할 여지가 있습니다. 원래는 실업 사유 중에 해고의 증가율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마이너스를 유지를 합니다. 그러다가 플러스로 이렇게 반전이 되는 사례가 나타나는데 지금은 반전이 돼 있는 상태죠. 사실 지난달에 조금 떨어지면서 뭐 고용시장에 대해서 안도하시는 분들이 많았지만 다시 이번 사월달 재차 가파르게 증가를 했습니다. 결국에는 이 플러스에서 반전된 추이가 계속 진행될 거라고 봐야 되는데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실업사유 중에 해고 증가율이 마이너스 구간에서 플러스로 반전이 되는 상황이면 어김없이 경기 침체 구간으로 진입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십 년대 경기 침체도 대체적으로 해고 증가율이 마이너스였다가 플러스로 들어서면서부터 경기 침체로 이어졌고 구십 년도 마찬가지고요. 아이티 버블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공팔 년 금융위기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지금은 어떠냐? 지금도 마이너스 권역에 있다가 플러스로 반전이 돼서 그 추이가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놓고 봤을 때 가구 대상 조사에서 실업사유 중 해고의 비중이 증가하고 있다는 거 상당히 유념해서 살펴봐야 될 지표이고요. 이게 왜 의미가 있냐면 평상시에는 계속 마이너스 권역에 위치를 해 있어요. 이게 플러스로 반전이 되는 사례가 몇 번 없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례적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플러스로 반전이 되면 어김없이 경기 침체 구간으로 진입했다라는 시그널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차트 지금이 여기 레벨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뭐 연관된 이야기인데 전체 실업자 중에 해고 비중을 놓고 봤을 때 지금이 십삼 점 이 정도가 되는데 이 레벨이 공팔 년도 금융위기 직전의 비중하고 비슷하죠. 이때가 빨간 선을 그은 게 제가 십삼 점 오니까 거의 뭐 유사한 수준까지 올라왔고요. 지금의 실업자 중에 해고된 비중을 놓고 봤을 때는 공팔 년도 금융위기 수준하고 비슷한 레벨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절대 해고자 숫자로만 보게 되면 확인될 수 없는 미비한 변화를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네, 그리고 경제활동 참가율이 계속해서 육십이 점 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경제활동 참가율이 육십이 점 칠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십 년 사월 저점 기록 후 계속 높아지고 있지만 여전히 팬데믹 이전 수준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경제활동 참가율이 늘면 실업률 계산식에 의해서 경제활동 참가율이 늘면 실업률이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따라서 저는 예전부터 경제활동 참가율이 왜 빠르게 안 늘었나 이 고민이 되게 많았어요. 지금 경제활동 수준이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만 높아지면 당장 실업률이 사 점 팔이 됩니다. 지금보다 뭐 구십 비피가 높아지는 수준이니까 당장 경기 침체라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경제활동 참가율이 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저는 아직 팬데믹 이후에 경제활동에 복귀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지 않을까라고 봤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오른쪽 차트 보시면 경제활동 인구는 오히려 팬데믹 이전보다 더 상회를 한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생활전선에 복귀한 사람들은 다 복귀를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왼쪽 보시면 생산 가능 인구는 꾸준히 늘어나는데 비경제활동 인구가 늘지 않고 있다. 이게 중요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의 경제활동 참가율이 낮은 건 생산 가능 인구가 늘어났는데 그게 다 경제활동 인구로 늘어난 것이다. 한마디로 이민자의 증가가 주요 원인이다. 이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이민자가 급격히 늘어난 부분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이민자가 늘었기 때문에 현재 수준의 실업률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일자리가 십만 개가 아니고 이십만 개 이상이 되어야 된다라는 내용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지금 헤드라인 자체가 십칠만 오천 개 증가했다라는 것 자체를 안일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경제활동 참가율에서 제가 왜 이 경제활동 인구가 늘면서 생산가능 인구가 함께 늘었기 때문에 경제활동 참가율이 낮은 게 실업률로 바로 높아지지 못하는 원인을 좀 복잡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이거예요. 비경제활동 인구가 정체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왜 정체되어 있는지를 살펴보는 게 고용시장을 제대로 들여다보는 핵심이 됩니다. 보시면 우리가 실업률을 계산할 때는 경제활동 인구에서만 실업률이 계산이 되는 거예요. 비경제활동 인구에서는 실업률이 제외가 됩니다. 한마디로 통계에 안 잡히는 데이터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잠재 취업자라든지 뭐 취업 포기자라든지 이런 부분은 실업률 계산에 포함이 안 돼요. 따라서 이 지금 잠재 취업자의 추이를 보시게 되면 지난달 대비 증가를 했습니다. 이게 지난달 대비 변화가 중요한 게 아니고 바닥을 찍고 반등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구직 단념자도 있습니다. 일할 의사가 있음에도 취업이 안 돼서 포기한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의 실업률이 낮게 유지되는 게 그 의미가 퇴색될 수 있는 것인데 이게 상당히 변동성이 좀 심한 자료예요.
그러니까 이십사 년 삼월이죠. 지난달에 사실 저점을 기록했고 이후에 또 빠르게 삼십 퍼센트나 증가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엠오엠 변화율이 상당히 큽니다. 어찌됐든 와이오와이 추이로 보게 될 때 이 구직 단념자가 지난 이십이 년 오월 이후에 증가 추이를 보이고 있다는 거. 물론 변동성은 크지만 큰 트렌드가 늘어나고 있다는 게 핵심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잠재 취업자도 증가를 하고 있고 구직 단념자도 늘어나고 있는 추이가 이어지고 있는데, 특히 구직 단념자가 지난달에 이십팔만 육천 건으로 크게 떨어졌거든요. 따라서 고용시장이 생각보다 견조하구나라고 봤지만 이번 달 다시 재차 삼십팔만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이렇게 변동성이 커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난달에 구직 단념자가 삼십만 건 이하로 떨어졌던 이 사례를 제가 과거 구십사 년 이후에 다 뽑아봤더니 몇 번 되지 않았습니다. 불과 일곱 번에 불과했어요. 구십사 년 이후 집계 이래 일곱 번이나 뭔가 좀 특이하죠. 한마디로 변동성이 심한데 언제 더 심하냐? 과거 패턴으로 보게 되면 경기 침체 발생 전 변동성이 오히려 더 확대된다. 이 얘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보다는 장기적인 트렌드로 이 구직 단념자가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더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된다고 봅니다. 그뿐만이 아니고요. 영구 실업자도 있습니다. 지금 영구 실업자의 증가 속도가 매우 가파릅니다. 마찬가지로 지난달 조금 회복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다가 사월 들어서면서부터 다시 이십삼 퍼센트로 올라섰습니다. 전반적으로 취업 여건이 악화되면서 취업 의지가 상실이 된 부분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고요. 대체적으로 이 빨간색 칠한 거 보시게 되면 마이너스 권역에 있다가 플러스 영역으로 반전이 된 이후에 급격하게 실업률의 상승으로 이어졌다라는 패턴, 요번에도 어, 좀 유념해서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또 이것도 있습니다. 질자리를 당장 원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지난달 대비 오 점 삼 퍼센트나 증가한 추이가 이어지고 있거든요. 이런 추이를 놓고 봤을 때 전반적으로 뭡니까? 표면적인 고용 데이터로만 안심하다가는 실제 체감 고용 경기를 제대로 대응하지 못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고용 데이터가 워낙에 변동성이 심하고 선행해서 알 수 있는 데이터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지표상 낮은 실업률만 보다가 그 질적인 미세한 변화를 쫓아가지 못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이 사월 광의 실업률로 표현을 해야 되는데 지난달 대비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도 상승했습니다. 보시면 칠 점 사 기록했고 세부적인 변화는 이렇게 반등으로 트렌드가 꺾였죠. 결론적으로는 이 시간제 근로자, 구직단념자, 취업준비생을 모두 포함한 실업자이기 때문에 돌아섰다라는 것은 이 추이 자체가 그냥 다시 안정을 찾지는 않습니다. 과거 패턴 보게 되면 대체적으로 돌아선 이상 실업률의 급격한 상승으로 이어졌다라는 것을 좀 기억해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임금 상승률 좀 살펴보면 어, 시간당 임금 상승률이 전월비로는 영 점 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 전년비로는 삼 점 구 퍼센트입니다. 보시면 임-, 시간당 임금 상승률이 와이와이로 삼 점 구로 이렇게 잡혔고 지금 삼 개월 이동평균 봤을 때 사 점 칠로 잡히고 있고요. 사 퍼센트대 수준의 임금 상승률로 좀 떨어졌습니다. 기존에는 오 퍼센트였는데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추세고요. 다만 이렇게 높은 레벨에서도 과거 경기 침체가 있었다는 사례 다시 한번 짚어드리고, 지금 다만 이렇게 임금 상승률이 엠오엠 영 점 이, 와이와이 삼 점 구로 상승을 했지만 주간 평균 근로시간이 줄었습니다. 어, 삼십사 점 삼으로 영 점 일 시간이 줄었잖아요. 증감률로 따지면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거든요. 영 점 이, 영 점 삼 가가감 해보면 오히려 상쇄가 되죠. 따라서 실질 소득에 미치는 영향은 오히려 부담이 된 것입니다. 노동시장이 좋아서 임금으로 소비가 증가되던 패턴의 현상이 약화되는 추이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다만 사월 일자리의 증가는 대체적으로 다 정규직이 주도를 했습니다. 구십사만 구천 개가 일자리가 늘었고 파트타임이라든지 투잡, 쓰리잡 자영업자는 모두 줄었습니다. 추이를 보시게 되면 풀타임이 늘었다고 하지만 와이와이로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거든요. 바닥에서 조금 높아졌지 전체적인 추이가 달라질 정도는 아니고 투잡, 쓰리잡의 흐름도 급격하게 증가를 해서 여전히 플러스 팔 점 칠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월 비엘에스 논팜 일자리가 십칠만 오천 개로 집계가 됐지만 지금 경기 침체 역전 구간에서 십 년 삼 개월입니다. 계속해서 중앙분포 내에서 흐름을 보이다가 대략 오, 육 개월 전부터 분포도에 있어서 구십 퍼센트보다 큰 수준으로 위치를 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여기죠. 하지만 아직까지는 뭐 높긴 하지만 평균 범위 내라고 봐야 될 것 같고, 특히 더 중요한 실업률을 계산하는 가구조사는 어느 정도 등락이 있지만 여전히 과거 평균 수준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사월 비엘에스 고용보고서 살펴봤습니다. 뭐 어느 정도 변동성도 보이고 뭐 등락을 보이면서 뭐 상반된 데이터가 나오긴 하지만 조금 길게 보면 트렌드 자체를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는 사월 데이터라고 보여집니다. 여전히 고용시장에 대한 위태로운 모습을 여실없이 보여주진 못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다만 그게 경제지표로서 숫자로 잡히는 데이터의 한계입니다. 체감 고용 경기는 실제 보는 것보다 더 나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게 반영되는 순간 숫자로는 급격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보고 대응하면 늦게 되는 거죠. 매번 그랬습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미세한 데이터들이 방향을 틀었고 변곡점을 넘어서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사월 고용 데이터를 살펴봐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